나는 영업사원이나 영업조직이나 가장 큰 문제는 시스템이 없이 움직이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봐. 본인만의 영업 시스템. 돌방 지인 영업, 돌방 지인 영업, 돌방 지인 영업. 그러니까 고만고만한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그렇게 사는 거야. 악순환의 고리지.
영업을 지금 힘들어하는 영업사원들이 많잖아요.
그렇지.
대장님만의 영업을 잘하게 되신 노하우가 있을까요?
영업 잘하는 노하우. 사람들과 인터뷰할 때마다 항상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거거든. 어떻게 하면 영업 잘할 수 있어요? 그거는 대답하기 너무 힘든 질문이야. 너무나 포괄적이고 날카롭지 않은 질문이기 때문에. 그래도 대답을 해준다면 우리나라 영업사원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주먹구구식으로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을 해. 시스템이나 단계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내가 처음 영업 시작을 해. 그러면 아, 내가 컨셉은 어떤 걸로 잡고 내가 뭘 팔고 타겟은 어떻게 잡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일단 부딪히고 보자야. 일단 가보자. 일단 머릿속에 떠오르는 대로 일단 부딪히고 보자. 이런 식으로 해서 움직여. 난 거기까지는 찬성. 거기까지는 너무 좋아. 일단 부딪히고 보는 거 너무 좋지. 그 정도 용기가 있어야지. 그리고 현장에서 뭔가를 깨달아야지. 그러면서 부딪히면서 이거를 시스템화하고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야. 그냥 거기서 끝나는 거야. 계속 부딪히는 거야. 돌방 지인 영업, 돌방 지인 영업, 돌방 지인 영업. 이 악순환의 고리를 계속 만들어가는 거야. 물론 지인 영업 하시는 분들 중에서 잘하는 사람들이 있지. 근데 내 주변에 내 지인들이 빵빵하게 재력 있고 태생이 강남이고 스카이대 나오고 우리 부모님 금수저고 이러면 상관없단 말이야. 지인 영업 해도 돼. 근데 그게 아니잖아. 그냥 평범한 영업사원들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 나랑 수준이 다 비슷비슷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고만고만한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그렇게 사는 거야. 악순환의 고리지. 나는 영업사원이나 영업조직이나 가장 큰 문제는 시스템이 없이 움직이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봐. 본인만의 영업 시스템. 내가 만든 시스템은 7단계 프로세스라고 하잖아. 단계별 영업을 하면서 A부터 Z까지, 컨셉부터 마케팅, 고객관리까지 완벽히 이어지는 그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거야.
조금 더 쉽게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우리가 낚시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자. 내가 낚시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 그럼 제일 처음 뭐 할 것 같아?
뭘 잡을지 생각을 하겠죠?
그렇지. 뭘 잡을지를 생각을 하겠지. 어떤 물고기를 잡을지 제일 먼저 생각할 거란 말이야. 광어를 잡을 건지 아니면 뭐 쭈꾸미를 잡을 건지 붕어를 잡을 건지 이걸 먼저 생각하겠지. 그럼 그 다음에 뭘 생각할까? 나는 그래, 나 붕어 잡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어. 그럼 그 다음 뭐 할 것 같아?
어디로 갈 건지 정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지. 내가 붕어를 잡기로 했단 말이야. 근데 서해 바다로 가진 않을 거 아니야. 내가 붕어를 잡기로 했으면 뭐 저수지로 간다든지 아니면 강으로 간다든지 붕어가 있는 곳으로 가야겠지. 아, 붕어들은 어디 있겠다. 그럼 나는 어디로 가야겠다를 생각을 하겠지. 그럼 그 다음에
낚시할 사람 몇 시에 만날까 정하지 않을까요?
<laughs> 그렇지. 누구랑 갈지, 몇 시에 갈지 결정을 해야겠지. 내가 혼자 갈 건지 아니면 나 친구랑 갈 건지. 그 다음에 붕어들은 몇 시에 움직이는지. 아니, 붕어들도 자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시간에 움직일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정확히 몇 시에 갈 건지 그걸 결정을 하겠지. 그럼 그 다음에
미끼랑 낚싯대?
그렇지. 아, 내가 붕어를 잡는데 미끼로 새우를 껴줄 수 없는 거 아니야. 붕어가 좋아하는 미끼를 껴줄 거 아니야. 그냥 어떤 낚싯대로 잡을지 이걸 생각을 할 거 아니야. 아무리 낚시를 모르는 님 같은 사람도 어떻게 할지는 생각을 하잖아. 근데 영업에서는 그게 없다고. 가장 중요한 나의 비즈니스, 나의 일에서 이걸 생각을 안 한다고. 내가 어떤 컨셉으로 정확히 어떤 내 주력 상품을 어떤 걸 팔지, 내 타겟은 누가 될지. 그러면 내가 타겟을 결정을 했어. 그럼 내 타겟들은 어디에 있을지, 내 타겟들이 모여있는 곳, 내 타겟들을 만날 수 있는 곳이 있을 거 아니야. 내가 여성을 타겟으로 했어. 여성을 타겟으로 했는데 군대를 가진 않잖아. 그렇잖아. 그러니까 내 타겟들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많이 모여 있는지, 어디 가면 만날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낚싯대 결정한다고 했잖아. 미끼 만든다고 했잖아. 그러면은 난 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다가갈지, 내 주 타겟이 되는 사람들은 뭘 좋아할지, 어떤 걸 원할지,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해서 마케팅을 할지, 이런 것들을 단계별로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야. 물고기 잡은 다음에 이걸 잡아먹을 건지, 구워 먹을 건지, 회를 떠먹을 건지, 아니면 갖다 버릴 건지, 방생을 해줄 건지 생각을 할 거란 말이야. 근데 그게 없어. 그냥 계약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야. 내가 고객을 마지막까지 계약을 했으면 뭐 한 달째는 어떤 AS를 해주고 석 달째는 어떤 걸로 다시 한번 접근을 하고, 이런 단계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게 시스템인 거지. 내가 하는 A부터 Z까지. 좀 이해가 돼?
그럼 그 영업 잘하는 시스템 만들려면 뭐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영업 잘하는 시스템은 조금만 노력하면 정말 누구나 다 만들 수 있다고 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야, 이거는. 단계별로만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 단계를 어떤 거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영업이나 사업 관련 책 한두 권만 읽어도 알 수 있을 거야. 어떤 거에 대해서 내가 생각을 해야 될지. 가장 좋은 건 어떤 책을 읽는 게 가장 좋겠어?
영업 관련한 책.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가장 좋은 책은 나는 인생에서 알아야 할 모든 것을 영업에서 배웠다, 멘트가죄다, 그리고 어서와 영업은 처음이지. 이걸 읽으면 다 알 수 있겠지.
그렇죠. 거기 다 나와 있.
그렇지, 다 나와 있지. 근데 제일 핵심적인 포인트를 풀어서 얘기해 준다면, 사람들을 찾아갈 수 있는 용기가 있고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힘이 있고, 이 영업에 사람들을 찾아오게 만드는 창업의 시스템이 결합되면 그때는 top class의 영업인이 될 수 있고 본인만의 완벽한 시스템이 탄생이 되는 거야. 나의 시스템을 만들고 싶다, 내가 정말 top class의 영업사원이 되고 싶다면 영업의 창업의 시스템을 결합시키는 걸 절대 잊지 않길 바래.
그럼 대장님은 이런 방식으로 연봉 1억이 아니라 월 1억을 벌게 되신 거네요?
그렇지. 나는 영업의 시스템, 영업과 창업의 결합, 이런 것들이 어우러지면서 내 인생에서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진 거지.
근데 대장님, 제 주변에도 영업하는 사람들 많은데 연봉 10억은 생각지도 못하는데 연봉 10억이면 대장님 영업의 끝판왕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이, 아니지. 우리나라에 나보다 영업 잘하는 사람들 훨씬 더 많지. 항상 누누이 얘기하지만 영업사원들이 연봉이 자기의 순수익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된다고 얘기했잖아. 그건 자기 매출인 거야. 순수익은 다른 거야. 근데 나는 이제 매출이 10억이 아니라 연봉이 10억인 게 이제 증빙이 된 거잖아. 일반적인 영업사원들의 수준에 비해서는 높은 건 사실인데 그래도 아직 내 위에 계신 분들이 많지. 몇십억 단위를 버시는 분들이 있거든, 영업으로. 내가 뭐 영업의 왕이다, 뭐 끝판왕이다 이렇게 하는 거는 건방진 얘기지. 내가 연봉 10억이라는 꿈을 이룬 건 맞는데 대한민국에선 나보다 영업 잘하시는 분들 훨씬 더 많아, 아직까지는.
에이, 너무 겸손하시다. 법인 영업의 최고 아닙니까? 이 정도.
법인 영업이랑 경영 컨설팅에서는 끝판왕 이런 칭호를 들어도 나는 그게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재수없게 보일 수도 있잖아. 근데 왜냐면 나는 이거를 왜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내가 이제 법인 영업이나 경영 컨설팅 쪽에서는 어떤 나보다 유명하시거나 실질적으로 연봉이 증빙된 상태에서 나보다 많이 버시는 분은 아직까지는 못 봤어. 이런 칭호를 얻을 수 있었던 거는 이 법인 영업, 경영 컨설팅이라는 걸 쉽게 만들어줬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 사람들이 법인 영업, 뭐 경영 컨설팅, 기업 컨설팅? 아, 이런 건 어려울 거야. 힘든 일이야. 높게만 생각하고 장벽이 있었던 일을 이걸 허물어 준 거지. 아, 나 같은 사람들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 거고, 그 다음에 나는 이런 방식으로 했다라는 거를 체계화를 시킨 거야. 프랜차이즈처럼 쉽게 만들어 버린 거지. 사람들이 어렵게 생각했던 분야를 쉽게 만든 거야. 대표적으로 쉬운 예를 들자면 백종원 대표 알지? 백종원 대표가 왜 유명해졌어? 그렇지. 지금 인터넷 쳐봐. 백종원 레시피로 안 나오는 음식이 없잖아. 백종원 대표는 사람들이 어렵게 생각했던 요리라는 걸 체계화시키고 쉽게 만들어 버렸어. 어렵게 생각하는 걸 쉽게 만들어 보니까 폭발적으로 성공을 한 거야. 나는 내 성공의 요인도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해. 고객들한테도 어려워 보일 수 있는 컨설팅, 금융 지식 같은 거를 쉽게 전달을 한 거야. 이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쉽게. 내 고객이 됐건 아니면 내가 영업하는 방식이 됐건 쉽게 만들어야 돼. 남들이 들어도 이해하기 쉽게. 그것도 성공의 정말 큰 요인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영업사원들이 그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팔려는 뭐 상품이나 제품에 대해서 고객들한테 쉽게 만들어주는 거. 너 보험 하나 들려고 해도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지. 따져야 될 것도 많고 뭐 약관 막 갖다 주는데 뭐 하나도 모르겠잖아. 이거 무슨 얘기인지도 모르고 외울 수도 없고. 근데 내가 아시는 영업왕 중에 마지막 멘트를 이렇게 치시는 분이 있어. 종이 약관 이렇게 갖다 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 수십 장 되는 그 조그만한 글씨의 책을 이걸 다 읽으시고 외워놓으셔야 된다. 그래야 지금 고객님이 드신 보험을 전부 다 보장받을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이거를 다 읽고 외우시거나 아니면 내 전화번호 하나 외워놔라. 그럼 끝이다. 둘 중 하나다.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는 거야. 얼마나 쉽고 간단해. 이렇게 하니까 그분은 스스로 영업왕이 될 수가 있는 거지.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걸 데이터화 해주고 쉽게 만들어줘야 돼. 진짜 본인이 원하는 성공을 보다 빠르고 보다 높게 이룰 수 있다고 봐.
대장님, 오늘도 많은 노하우를 알려주셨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대한민국 모든 영업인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지금 본인의 영업에서 고민이 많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 고액 계약을 꿈꾸시는 분들, 조금 더 높은 성공을 원하시는 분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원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실 거예요.
지치지 마시고 포기하지 않고 느리더라도 계속 앞으로 나가려고 노력한다면 결국에 꿈은 이루어진다고 믿습니다. 저도 그렇게 꿈을 이룬 케이스고요. 아직도 안대장TV를 구독하지 않고 계신 분들이라면 안대장TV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저만의 연봉 10억 노하우가 궁금하시다면 관련 영상들 꼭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